오늘 영상은 프론트 벨트로 시작하는 동작입니다. 우리 먼저 프론트 벨트 사슬로 올라가실 거고요. 한 손 한 손 클라이밍을 하면서 차렷을 해주죠. 이제 두 어깨가 해먹 앞쪽으로 빠져나오셨다가 오른손 우측 옆 해먹을 잡아낼 때 골반 앞장 뼈에 해먹을 걸어내실 겁니다. 오른다리를 뒤에서 가운데 앞쪽으로 차내시면서 왼다리 무릎을 접고 오른손을 지면 쪽으로 쭉 뻗어내 passé. 자, 두 손 같이 잡아내시면서 클라이밍, 왼다리 차렷한 상태에서요. 오른쪽이 느슨한 해먹 쪽으로 오른다리 발목을 걸어내시면 됩니다. 이제 느슨한 해먹을요, 우측 어깨, 승모근에 짊어져 볼까요? 리버스 그랩으로 해먹을 잡아내시면서 우리 상체를 그대로 눕혀내 발끝과 머리가 만나볼게요. 다시 양옆 해먹 나란히 잡고 오른다리 해먹 앞쪽으로 빼내 통과. 이제는 해먹을 바꿔 잡아서 매듭을 지듯이 해먹 안쪽으로 한 바퀴 반을 도셔서요. 꼭지점 위쪽으로 왼쪽 팔꿈치를 걸어내 다시 한번 passé 포지션을 만들어낼게요. 이제 왼다리 무릎을 접어내시면 저절로 해먹이 샹들리에 동작에서 돌아가실 거고요. 저절로 돌아올 때쯤 두 손 다시 해먹을 나란히 잡아주시고 다시 몸통이 빠져나와 왼쪽 팔꿈치로 해먹을 걸어내 passé 동작을 다시 한번 만들어 내실 거예요. 왼손 팔꿈치 위쪽 해먹을 잡고 클라이밍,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할 때 왼발 차렷한 상태에서 땡땡한 해먹을 잡고 돌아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오른다리 다시 해먹 앞쪽으로 통과를 하시면서 범랩으로 돌아 내려오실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걸 한번 다시 가보실 거예요. 클라이밍을 한 상태에서 왼다리를 차렷 해냈어요. 앞쪽에서 반대쪽 옆쪽의 해먹을 같이 잡아 돌아 내려오셔야 매듭이 풀린답니다. 몸이 저절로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다가요. 반대 옆쪽 해먹을 잡고 오른발을 두 번 가운데 앞쪽으로 차내 범랩으로 돌아 내려오시면 되세요.